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보석 정대합니다. 제가 이틀 동안 마산에서 기도행사를 하면서 목이 많이 상했어요. 하루 여덟 시간 정도 한 열다섯 명 정도씩 해서 한 삼십 명을 어, 기도 받아주고 오다 보니까 어, 그 영상도 이제 제가 한 분 한 분 해서 어, 좀 올려드릴게요. 시간 나는 대로. 여러분에게 해줄 말은 너무 많은데 저도 생활이 있고 어, 무당으로서 뭐 손님 상담도 하고 굿도 하고 우리 기도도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무속인들이 음, 너무 예전부터 우리 선생님들조차도 어, 실질적인 의미의 깊이를 잘 모르고 어, 너무 우리 민족이 불교 문화 속에서 또 도교 문화 속에서 제가 옥초보경 강의와 태을경 강의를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것도 지금 시간이 없어서 마무리를 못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은 불교는 불교라는 종교에서 귀신을 몰아내고 쫓아내고 천도해야 된다는 존재로 여러분들에게 잘못 인식을 시키는 부분이 있고, 도교는 도교에서 귀신을 믿지 말고 저 하늘에 있는 천신을 믿어라라는 의미의 귀신은 어, 쫓아내고 때려서 겁박해서 윽박해서 보내야 된다는 생각이 다분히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잘못 와전된 그 몇 가지 오해들이 있으니까 그 오해들을 또 확대 재생산해서 어, 사실은 제가 시작하는 삼십 년 전만 해도 유튜브나 네이버라는 것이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더군다나 일자무식의 할머니들이 무당이 되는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어, 정보 교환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 혼자 받는 느낌, 내 생각, 내가 겪고 어, 깨닫는 거, 이런 걸 더 위주로 삼았는데, 요즘에는 어, 기본적으로 다들 고등교육들을 받고 어, 정규적인 학습교육을 받으면서 어, 과학적인 사고방식과 논리적인 생각을 강요받으면서 우리가 성장을 하게 되는 과정에서 어떠한 하나의 사건이 있을 때, 어떠한 우리가 느낌이 있을 때 이걸 자꾸 분석을 하려고 드는 경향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는 유튜브에서 맹목적으로 떠들어내는 말을 그냥 무조건 믿고 따르는 경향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확대 재생산돼서 점점 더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제가 자주 표현하는 정말 쓰레기 같은 생각, 쓰레기 같은 어, 용어, 쓰레기 같은 어떤 어, 자기 주장을 너무 무비판적으로 하는 무당들이 어, 늘어나고 있고, 또 그런 말들을 또 진심으로 믿고 따르는 무당들이 또 너무 많아지니까 아, 내가 느낌하고는 다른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일반인 역시 그런 걸 보면서 그런 잘못된 지식을 진실로 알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어, 지난 시간 강의에 이어서 어, 몇 가지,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 무당이 믿는 신은 결국 조상신이라는 얘기했는데, 오해와 진실의 강의에 이어서 제일 오해가 많은 것이 허주 잡기에 대한 오해예요. 허주 잡기. 그래서 이 허주 잡기라는 말이 이게 결코 우리 민족들이 이런 말 많이 안 썼는데 이게 도교적인 사상입니다. 도교. 도교에서는 통상 조상을 다, 조상님을 다 신이라 보지 않고 우리 조상님을 다 허주 잡기로 봐요. 조상님을. 그래서 몰아내고 쫓아내고 몽둥이로 떼내야 되는 존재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 이해하는 게 거기서 귀신 체험하는데 뭐, 어, 어디 공포의 집 같은데, 공포의 집 같은데 가면은 이런 데 가면은 뭐 귀신이 달라붙는다. 그 다음에 귀신 체험하는 데 가서 또, 예, 공동묘지 같은 데 가면 공동묘지 같은 데 가면 귀신이 따라붙는다. 이런 쓰레기 같은 말하는 무당들이 지금도 많이 있어요. 더군다나 흉가 체험하러 가면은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정말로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러면은 이거 여러분들 한 번만 생각하면 돼. 거꾸로 이 귀신 체험하는 곳에 근무하는 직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무하는 직원. 그 다음에 흉가 체험이라는 방송 드라마를 찍으러 다니는 어, 피디, 작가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공동묘지도 마찬가지야. 공동묘지 근무하는 직원이 있을 거 아니야. 공동묘지, 납골당, 뭐 아니면 장의사집, 상포집 뭐 이런 데 근무하는 사람들은 다 귀신병 걸려서 뒤지야지. 안 그러면은 여러분들 맨날 무당들이 상대하는 게 귀신인데 점을 봐도 그 집 조상이 실리고 굿을 해도 그 집 조상이 실리고 내가 기도가도 내 조상이 실리는데 이렇게 되면은 정신병자로 다 살아야지. 귀신병 걸려서 뒤져야지, 뒤져야지. 정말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같은 말을 너무 뻔뻔하게 정말 이게 사실인 양 떠드냐고요. 이런, 이렇게 만든 떠드는 무당들이 있으면 이런 무당들은 이거 무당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특히 일반인들은 이런 말을 가지고 공포심을 조장하는 무당들은 무당이 아니라 제가 뭐랬죠? 사기꾼이다. 그 다음에는 신과 귀신의 관계를 또 헷갈리게 만든, 뭐 집에서 촛불을 함부로 켜면은 안 된다. 촛불을 함부로 켜면은 뭐 신이 온다. 귀신이 따라 붙는다. 뭐 또 응, 분신사바를 하면은 뭐 귀신이 따라 붙는다. 신이 온다. 또 산에 기도를 함부로 가면 안 된다. 아니 씨발 산기도 가서 귀신이 따라 붙으려면은 등산객들은 어떻게 등산객? 아니면 산악회 치고 산악회 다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산악회? 물론 산악회 가서 기도 안 하겠지만 대한민국의 큰 사찰, 큰 사찰은 다 명산에 있고 사산에 있어. 속리산, 뭐 법주사, 계룡산, 뭐 어?
해합천 해인사 다 산에 이런 데 앉아 있어. 근데 이래 기어다니면 전부 다 어, 신이 오고 전부 다 무당이 되고 전부 다 빙이 걸리나? 아니, 그 촛불이라는 거는 잘 생각해 보세요. 초라는 거는 초라는 거는 지금은 이 석유화학 제품이 나오잖아요. 석유화학 제품이. 근데 지금부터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석유화학 제품이 수입되기 이 땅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초가는, 초라는 것이 지금 이 시대에 나온 게, 이 땅에서 나온 게 불과, 불과 백 년 미만이란 말이에요. 그전에는 여러분들 무당집에서는 이 초라는 걸 지금처럼 키는 게 하늘의 별 따기야. 이 초라는 것이 제가 그 벌꿀 있잖아요. 벌꿀, 꿀벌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렇게 깍에서 어 뭐 이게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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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종꿀이라고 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벌집이 돼 있잖아요. 요걸 제가 걸러가지고 요만한 벌집 하나에서 이 밀랍이 과연 얼마나 나오냐 했더니 요걸 제가 모여서 녹여서 해봤어요. 그랬더니 소주잔으로 반잔 나오더라고. 이 소주잔으로 반잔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심지를 제가 껴가지고 한번 켜봤는데 이건 정말로 목에도 좋고 감기에도 좋고 이 집안의 환기에도 좋고, 이거는 여기에는 이 벌에서 내뿜는 자연항생제로 프로폴리스가 들어갔어. 프로폴리스 이게 기관지에 참 좋은 거거든요. 저도 이제 프로폴리스 간혹 입에다 넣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 자연 양봉에서 나오는 이 밀랍을 가지고 초를 만들면은 이 밀랍이 우리가 쓰는 원백이나 이렇게 뭐 하나 만들려면은 아마 이 밀랍이 한 천 개는 들어가니까 천 개. 그럼 이거를 일반 가정집에서 이런 초를 쓸 수가 없어. 그리고 그때나 지금이나 초라는 거는 근데 어둘 때 불을 밝히는 용도야. 이 어릴 때 불을 밝히는 용도인데 여러분들 사극 보면은 왕실에 초를 켜놓죠. 아니면은 대감님 집에 초 켜죠. 대감님 집에도 초 잘 못 켜. 그래서 예전에는 대부분 다 등잔이라는 걸 썼단 말이야. 등잔. 이 등잔을 쓰는데 이 등잔에는 거의 참기름이나 들기름이나 콩기름이나 이런 걸 쓴단 말이에요. 그것도 옛날에 일반 가정집에서 기름을 잘라면 하늘의 별 따기란 말이야. 진짜 문화를 알아야 돼. 문화를. 우리 민족이 살아온 역사를 알아야 돼. 아니 촛불을 함부로 켜면 귀신이 달른다면은 이거 개 같은 말이, 이거 진짜로 쓰레기 같은 말. 이런 것들은 무당 아니야. 이런 말 하는 무당들은. 그 다음에 분신사바라는, 아니 분신사바라는 말은 말 그대로 분신 몸뚱아리가 나눠진다는 분신에다가 사바라는 거는 불교의 사바하란 말이에요. 사바하. 사바하라는 말은 인도 산스크리트로 크다란 말이에요. 크다. 대단히 크다. 몸이 나눠져서 크다라는 말 갖고 뭔 귀신이 와.
이런 걸 가지고 또 유튜브 찍어가지고 이런 데서 뭐 귀신이 나는데 이런 분신함 미친년들 이거 무당 아니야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산기도를 가면 귀신이 따라붙는다 그러면, 아니 무당들 다 산기도 다니지 뭐 용궁기도 다니고 그러지 거기에서 귀신 따라붙는. 그럼 등산객들 산악회 하는 사람들 다 귀신병 걸려 뒤지야지. 여러분들 거꾸로서 단 일 한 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일인데 이런 말로 현혹시키는 무당도 이거 사기꾼이야 사기꾼. 그 다음에는 부정이 탄다라는 것도, 아니 우리가 무슨 살면서 뭔 부정이 그렇게 타. 어느 때는 내가 나무를 들여와서 가구를 들여와서 그것이 통법이 날 수 있어. 그 부정 아니잖아. 동법이지. 똥을 쌌다고 부정이야. 뭐 거기다가 많은 얘기들 하는 것이 이 지금 똑같은 댓글도 달리고 어, 저한테 문자 메시지 이 피부정을 얘기하면서 그 집안에 뭐 아기가 났을 때, 뭐 탄생을 했을 때, 아니면 또 이번에 댓글을 달으신 우리 보살님 하나는, 아니 문자를 보내신 보살님은 기르던 강아지가 아기가 났는데 이것도 부정인데 내가 어, 옥수를 갈아도 되느냐 촛불을 켜도 되느냐. 탄생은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거예요. 그것이 절대 부정이 아니야. 왜 부정이라고 생각을 해? 특히 여자분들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생리할 때 그건 절대 부정 아니에요. 그건 당연히 인간의 몸의 현상이고 내가 삶을 지어지는 방법이고 내 몸에서 고귀한 생명을 잉태하기 위한 어떤 그런 흔적인데 그걸 왜 부정이라고 생각하냐고. 이런 말하는 사람들, 여러분들한테 이런 생각을 심어주는 사람들 전부 다 쓰레기야, 쓰레기. 그 다음에 상갓집도 마찬가지, 영안실도 마찬가지, 산소도 마찬가지. 그러면은 이 출산, 탄생, 강아지, 어, 이거 역시, 아니 그러면은 산부인과 의사, 조산원, 그 다음에 산부인과 간호사, 이런 사람들은 맨날 부정 타서 아무것도 못하고 살게 한 번만 뒤집어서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안 그러면은 병원에 정형외과 의사, 어, 수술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부정 타서 어떻게 살아? 다 죽어야지. 그 다음에 상갓집을 가면 안 된다, 영안실 가면 안 된다, 산소바람, 산소에 가면 안 된다. 아 그러면 국립묘지 가는 사람은 하나도 안 되게. 여러분들 현충일이나 현충일이나 추석 설날에 뭐 대전현충원이나 동작동 국립묘지 봐봐요. 그 수많은 사람이 가는데, 그러면 그 공동묘지에 그냥 묘비석이 막 쫙 늘어져 있는데 거기 왔다 갔다 하면 귀신 다 달라붙으면은 거기 갔다 온 사람들 전부 빙의 걸려서 다 허주잡기 끼어야지. 안 그러면 그 공동묘지 납골당 이런 데서 근무하는 직원들은 맨날 빙의 걸리고 허주잡기 껴가지고 죽어야지.
또 탱화도 지난 시간에 한 건 탱화예요. 글문으로 하면 안 된다. 종합탱화, 쪽탱화, 뭐 어쩌고 저쩌고, 등불로 하면 안 된다. 몸불로 하면 안 된다. 이런 거에 눌려가지고 못하고 이런 거에 눌려가지고 안 할 계시면은 그런 조상신이면 다 내모셔. 씨발 무당하지 말고. 제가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는 한번 이런 강의 해놓은 게 있는데, 또 정신 빠진 놈들은 정신 빠진 놈들은 대가리나 기르고 한복이나 입고 우아라 떨고 꼴값 주제비를 치면서 뭐 살생을 하면은 살생을 하면 지옥을 간대. 살생을 하면 지옥을 간대요. 아니 그러면은 나는 맨날 바퀴벌레 때려잡고 모기 때려잡고, 나는 어, 여름이면 조개 잡으러 가서 쭈꾸미도 잡고 투망 던져서 낚시도 하고 그러는데 나도 어, 뒤졌어야지 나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다 살생의 산물이야. 여러분들이 가서 삼겹살 먹어도 돼지가 죽은 살덩이고, 소고기를 먹어도 소가 죽은 살덩이고, 여러분들이 멸치볶음 하나를 먹어도 멸치가 죽은 사체를 먹는 거야. 멸치 죽은 사체, 멸치 죽은 시체를 여러분들이 쳐잡수고 있는 거라고. 아니면 콩나물 대가리를 하나 삶아서 먹어도 콩나물이라는 식물이 뒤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쌀밥을 잡수셔도 보리밥을 처먹어도 그것이 쌀이 죽은 거고 보리가 죽은 거란 말이야. 이 세상에 식물도 생물이고, 여러분들 코이라, 코로나 바이러스라도 바이러스도 다 살아서 움직이는 생물이에요. 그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 때려잡기 위해서 전 세계 인류가 연구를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백신을 만드는 건데, 치료약을 만들고, 저 원양어선 나가서 참치잡이 일 톨씩 이 톨씩 멸치, 갈치, 고등어, 꽁치 이런 거 잡는 사람들 다 지옥 가야지. 저 수산시장에 가봐요. 살아있는 꿈틀꿈틀한 장어 가공하는데 가봐. 이런 판에다 못 하나 딱 이렇게 대가리, 장어 대가리 껴놓고 여기서 껍질 딱 까버리지. 그런 사람들 다 죽어야지. 지옥 가야지. 천벌 받아야지. 이런 사람들은 맨날 업장 소멸해야지. 이 지금 대한민국 무당계가 썩어도 너무 썩었단 말이에요. 이런 말 같지 않은 이론을 진실인 것처럼 오도하는 이 다분히 불교에서 중들이 중들조차 알지도 못하고 떠드는 개소리, 그 다음에 도줄 신줄이라고 하는 자칭 꽁지머리가 기는 도사 가짜 새끼들, 그 다음에 옥추부경이나 떠들고 옥황상제가 어떨고 차 천신 높은 신 어떠고 떠드는 병신 같은 새끼들, 정말로 개 뭣도 모르는 새끼들, 그 다음에 빙의 퇴마 허주한다고 지가 중도 아니고 도사도 아니고 무당도 아니고 이런 새끼들 빙의 퇴마한다고 허주 잡겠다고 허주 끝에 비껴내라, 어, 이모도 쫓아내라, 아버지도 쫓아내라, 이런 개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여러분들을 좀먹고 있단 말이에요. 제발 좀 이런 거 한 번만 뒤집어서 생각해 보라고. 아, 무당이 귀신 무서우면 어떻게 살아? 상가집을 못 가면은. 아, 무당이 영안실을 못 가면 무슨 맛으로 살아? 그리고 일반인들도 마찬가지. 내 부모 내 형제가 죽었는데, 내 일가 친척 내 동기가 죽었는데 거길 왜 가지 말라고 그래. 다만 어떤 경우에는 이 사람이 그 해의 운세에 따라서 운세에 따라서 상가집에 갔다 오면은 그 귀신이 발동을 해서 내가 몸이 아플 수 있는 해운년이 있어. 그런 때가 있고, 쉽게 말해서 지금 전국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졌고 겨울이면 독감이 유행을 하고 감기 몸살이 걸려도 내가 몸이 튼튼하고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안 걸려요. 근데 내가 저항력이 약하고 관리를 잘못하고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내가 운세가 좋고 평범하게 잘 지나간 때는 영안집을 가도 돼, 상가집을 가도 돼, 공포체험을 백 번을 해도 돼, 흉가집을 가도 돼요. 가서 삼겹살을 먹어도 돼. 저 일식집에서 알탕을 먹으면은 알집 하나 입에 넣는 순간 그 동태알이, 동태알이 수천 개를 먹는 거예요. 수천 개를. 동태 아직 부화되지 않은 동태 어린 새끼 사체를 수만 마리를 먹어도 내 몸이 건강할 때는 귀신이 움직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 때 어느 때는 여러분한테 그 귀신이 움직인다 해도 남의 조상이 나한테 움직이느냐, 그거는 하나의 핑계야. 내 조상 내 할머니가 나를 좀 알아달라 대접해달라 이럴 경우에, 아이 까짓거 저 국내면지 갔다 와서 내가 몸이 좀 아프고 이상하면 아 무당 불러다 굿 한번 하면 되지. 뭘 그렇게 겁내. 아 무당도 좀 그래야지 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귀신도 좀 풀어주고 달래주고, 아 무당이란 직업은 그것 때문에 사는 건데 너무 그런데 다 가지 말라면 어떻게 해. 그리고 대전 지역의 활동, 내가 고향이 대전에, 아 창피해 죽겠어요 진짜로. 대전 지역에 활동하는 쓰레기가 좀 많아요. 대가리를 길렀다든지 아니면 대두하는 말로 조상굿 할 수, 할 필요 없다면서 가게 고사나 헤쳐먹는 새끼도 있고, 아주 내가 충청도가 이게 쓰레기 밭인가 봐. 근데 전라도에도 한 놈 한 마리 있고 대, 대구에도 한 마리 있더라고. 아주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서, 아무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지칭하는 쓰레기들이 누군지 대충 알 거예요. 예. 그래도 나는 누구라고 이제 찍어서 말 안 해. 찍어서 말하면 괜히 귀찮으니까. 옛말에 있죠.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지 더러워서 피해. 나 시간도 없는데 그놈들하고 말싸움하기도 싫고, 어, 아무튼 그 다음에는 서로 간에 무당들이 뭐 또 개싸움하는 꼴 보이는 것도 싫고, 아무튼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자존심, 스스로의 확신, 그 다음에는 한 번만 뒤집어서 내가 생각을 바꾸고 발상을 바꾸면은 무당이 평생 귀당, 귀신 갖고 사는 거야. 일반인들은 그럴 때 귀신과의 얽히고 설킨 일 있으면 그 무당집이 풀어주는 거야. 뭘 무서워해. 그리고 이런 거 걸린다고 죽지 않아요. 건강하고 하는 사람들은 어, 자기 자신이 나약하고 이런 거에 두려움에 벌벌 떠는 사람들은 귀신체험, 공포의 집, 흉가체험, 산기도, 촛불, 피부정, 상가집 이런 데 안 가도 안 가도 걸려. 자기 자신이 이런 거 상관없다 생각하면 갔다 와도 안 걸려. 다만 때때로 내가 우리 조상님이 나한테 무언가를 요구할 때, 뭔가를 바랄 때, 나도 좀 한 그릇 먹고 싶다, 나도 좀 풀어다오 할 때는 나한테 어떤 이상 반응이 오는 거야. 그럴 때 겁먹을 거 없어. 아, 조상님이 와서 알아달라는데 굿 한번 해주면 되지. 아, 그래야지 무당도 좀 먹고 살 거 아니에요. 얼마든지 흉가체험 가세요. 얼마든지 촛불 켜놓고 기도하시고 얼마든지 산기도 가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타고난 팔자에 무당이 안 될 사람은 안 돼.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라고. 허주 잡기도 없고 귀신도 없고 상문도 부정 안 들고 촛불도 부정. 더군다나 어, 조카가 태어나고 동생이 태어나고 이렇게 갔는데 거기도 가지 말라는 거는 사람의 길을 포기한 거야. 사람의 길을 포기하고. 마찬가지 허주 잡기였다고 엄마도 쫓아내 아버지도 쫓아내, 이건 사람이 아닌 거야. 그런 무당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사람이 아니다. 저, 저 무당은 나한테 너한테 허주가 있다, 너한테 잡신이 있다, 네 이모도 쫓아내라, 부모도 쫓아내라, 고모도 쫓아내라, 할아버지도 도를 못 닦았다, 이렇게 말하라는 무당들은 무당이 아닌 걸 떠나서 인간이 아닌 거야. 그런 것들은 악마고 사기꾼이고 도둑놈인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현입니다.